Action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정은입니다.
리나입니다.
네, 오늘은요, 우리가 또 회사를 한번 가볼 거예요. 회사에서 일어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보통 상사가 밑에 부하 직원을 부를 때 이리 좀 와봐 라고 얘기할 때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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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你快过来。
어, 빨리 와봐 라고 해서 你快过来 아니면 이리 와봐 라고 하면은 过来이런 식으로 쓸 수 어, 过来一下.
过来，过来一下。对，네.
그래서 아, 你快过来过来过来一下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.
네.
음. 그러면 어, 저 찾으셨어요? 라고 얘기하려면 어떻게 할까요?
您找我吗？
어, 您找我吗? 그죠? <laughs> 그렇게 다급하게.
<laughs> 연기 섞어서.
네, 您, 아, 您找我吗?
啊，啊，你找我吗？
네, 그렇게 해서 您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존댓말이 될 수가 있겠죠.
네. 네.
중국에서 몇 안 되는 어떤 경어, 높임말이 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您找 찾다, 我, 나, 吗?
네.
라고 그러면 您找我吗? 아니면 您找我 하고 이렇게 그냥 물음표 할 수 있겠죠.
네.
우리도 찾으셨어요?
네.
라고 물어볼 때 음.
네.
您找我,您找我吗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네.
그럼 저 만약에 에이 리나 你过来一下 제가 그랬어요.
네.
그럼 아, 저 갈게요.
네.
바로 갈게요. 라고 하면 뭐라고 하죠?
我马上过去。
그쵸? 我马上 바로 过去 이제 내가 그쪽으로 넘어간다는 거죠.
네.
그래서 我马上过去보통 엄마가 리나 빨리 와 밥 먹어 이렇게 할 때 아, 안 먹어 안 먹어요?
네. 네. 안 먹어.
아, 여기는 아, 뭐 马上过去가 아니라 안 먹어요?
Action.
아, 我不吃. 어, 역시 알았어.
<laughs> 아, 알았어. 이것도 하고, 아, 知道啦.
어. 知道了.
네. 马上过去.
음. 马上过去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안 먹어 나올 줄은 몰랐네요.
<laughs>
마른 사람들은 비결이 있다니까 여러분.
네.
어, 날씬, 날씬한 사람들의 秘密, 秘诀.
음, 시크릿, 시크릿 하나 있어요.
음, 시크릿 뭐 있어요? 빨리 공개해요 여기서. 다이어트 공개하나요?
不吃不喝只睡觉。
비법.
<laughs>
不吃 안 먹고 不喝 안 마시고 只睡觉 잠만 자고.
네, 잠만 자다. 네. 不吃不喝只睡觉。
그냥 하는 소리죠?
<laughs>
Action.
아니, 다이어트 비법 하나만 알려줘요. 그 뜬금없지만.
네, 단해질.
뭐라고요?
<laughs>
다이어질? <laughs> 그래요, 관둬요. 얘기하기 싫으면. 네, 저는 뭐 우리가 구, 제가 중간중간에 어, 리나의 다이어트 비법에 대해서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제 맘대로.
네, 알고 싶죠?
알고 싶어요.
계속 봐요.
<laughs> 뭐야, 계속 봐요. 네.
네, 林志玲，我是林志玲。
네. 아, 그만해. 그만해, 그거.
林志玲。
그만해. 네, 그래서 그 您找我까지 우리가 좀 했습니다.
네.
근데 나는 그 회사 다닐 때 제가 중국에서 잠깐 회사를 다녔었는데 어, 아주 편하더라고요.
네. 네.
약간 뭔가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국은 사실 위아래 문화가 되게 엄격해요. 회사에서 특히나. 음.
네.
그래서 어, 직장 상사가 퇴근 안 하면 좀 퇴근하기 눈치 보이고 이런 게 좀 있거든요.
맞아요. 네, 저도, 네.
중, 중국은 별로 그런 게 없더라고요.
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제가 회사 다닐 때는 그냥 위에 상사가 있거나 뭐 없거나 내 일이 여섯 시에 끝났다? 그러면 그냥 칼퇴예요. 그냥 下班, 아, 我走啦,下班啦.
음.
음, 느낌, 음, 다르고 조금 더 자유롭고.
근데 그거 회사에 따라서 다르죠. 예, 외국 기업이면은 아마도 지금랑 마찬가지. 예.
아, 아, 그럼 중국 기업은 加班 해요? 야근?
중국에서요?
음.
중국에서 근데 이제 국가 소유지랑 개인 소유지 여러 가지 뭐 외래 투자 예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어서 국가 소유이면은 어차피 달달이 월급 나오니까.
국가, 국가 소유. 공무원, 그 있잖아요.
예.
공무원 铁饭碗.
铁饭碗 하는 일은 뭔지 아세요?
뭐예요? 그 철밥통. 음.
예, 차 마시기.
아, 차 마신다고? 차 마신다고?
<laughs> 땡, 에, 마시고 땡, 에, 에.
아, 아, 下班啦.
차 마시고 이렇게 말하면 중국에서 욕먹겠다.
응. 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아닙니다. 일 열심히 합니다. 우리나라도 열심히 했습니다.
뭐 우리나라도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
사실 공무원 하면 그런 얘기 많이 하죠.
음.
음.
铁饭碗.
들어가기가 힘들어, 그죠? 铁饭碗.
네, 铁饭碗.
음. 그래서 철밥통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뭐 옛날에 저 배웠을 때 하는 표현인데 요즘도 쓰나? 铁饭碗.
네, 그럼요.
음, 铁饭碗, 철밥통이라는 뜻입니다.
음. 네.
그래서 회사에 대한 얘기를 뭐 사실 저는 회사를 그렇게 길게 다닌 적은 없지만 그래도 간략하게 회사 챕터에서는 좀 회사 이야기들 좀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
네.
자, 그러면 오늘 했던 표현 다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.
네.
이리 와! 어떻게 말한다고요?
你过来。
에, 你过来. 그리고 어, 좀 와보세요. 좀 와봐요. 라고 표현할 때는 아, 过来一下 라고 표현을 합니다.
过来一下。
그리고 저 찾으셨어요? 라고 물어보려면 에, 您找我吗?
您找我吗？
그리고 그냥 뭐 吗 이렇게 보통 안 쓰려고 할 때는 그냥 위에를 올려서 您找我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.
네, 네.
자, 그리고 아, 저 가요 라고 얘기할 때 저 바로 갈게요 얘기할 때 아, 我现在过去,我马上过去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.
我 现 在过去。네, 네, 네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표현을 함께 살펴봤고요. 음, 아마 회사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 꽤 많을 거예요. 네, 요 챕터가 좀 유용하게 에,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저는 김정은이었고요.
리나입니다.
네, 再见.
<laughs> 바이바이.
네, 여러분, 저희 액션 중국어가 좋았다면 구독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